꼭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민 자유발언은 하석태 장준하 기념회 사상계 대표님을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금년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자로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이 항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알코올에 중독된 대통령과 샤머니즘으로 지는 대통령 부인과 정치 검찰로부터 나온다. 육십구 조 대통령 선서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나는 대통령으로서 내가 아는 모든 검사들을 대한민국의 행정과 재정과 금융과 안보 요직에 임명하고 검찰이 지배하는 검찰공화국으로 만들 것이다. 맞습니까? 이번 이태원 참사를 참사를 사고로 바꾼다 하더라도, 희생자를 사망자로 바꾼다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은 면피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고가 나고 참사가 시작된 당일 열 시 십오 분부터 최고 당국자 가운데서 제일 먼저 열한 시 일 분에 공식적으로 사고를 보고받은 것은 바로 윤석열 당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구호 조처는 전무했습니다. 밤새 무엇을 보고받았습니까? 다음날 이태원 참사 현장을 방문한 대통령은 전혀 보고받지 않은 듯한 발언을 합니다. 대부분의 희생자가 압사에 의한 질식사, 심정지였음에도 불구하고 뇌진탕이라고 대통령은 진단했습니다. 밤새 무엇을 보고받았습니까? 청담동은 가지 않았습니까? 이번 사고에 윤석열의 두 번째 책임은 출퇴근에 동원되는 경찰 칠백 명만 이태원에 보냈어도 이 참사는 막았습니다.
윤석열 당신이 북악산 청와대를 두고 용산으로 나왔으므로 그러한 차질이 벌어졌고, 따라서 이번 참사는 대통령실의 용산 이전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경제 또한 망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년 동안 무역 흑자를 기록했던 대한민국이 작년도 그작년도 삼백억 사백억 흑자를 기록했던 대한민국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무역 수지를 기록한 오십육 년 이래로 육십여 년 만에 최악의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후에 환율은 최고로 올랐습니다. 여기에 무책임한 강원도지사 김진태의 망발은 지금 흑자 경영을 하고 있는 수많은 보험회사와 건설사를 도산의 위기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평화를 위협하는 윤석열과 국힘당 최고 고위 당직자들의 발언은 한반도를 다시 전쟁의 위험에 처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극우 보수주의자 이승만조차도 육이오 때 낙동강까지 밀리면서 절대 일본 자위대의 한반도 진출을 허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윤석열은 독도 앞바다에 자위대 진출을 허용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외교, 안보, 경제, 안전 이 모든 것을 위험하게 만들고 그러한 이 대한민국을 망조로 몰아치고 있는 가장 위험한 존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천사백 년 전 고구려 장수 을지문덕 장군은 삼십만 수나라 대군을 끌고 쳐들어온 우중문에게 이런 시를 통해서 조롱했습니다. 당신의 천문과 지력은 이미 하늘과 지리의 이치를 꿰뚫었고 이 전쟁에서 공적 또한 높으니 이제 만족하시고 고구려에서 철수하시오. 같은 버전으로 윤석열 당신에게 경고합니다. 번개불에 콩 먹듯이 갑자기 자격도 능력도 못 치는 대통령직을 무려 육 개월이나 누렸으니 이제 만족하고 물러나시라.
다시는 이명박과 박근혜 불행한 전철을 밟지 마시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집권이 참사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책임지지 않을 거면 당장 내려와라!